앞, 앞길을 밝혀두실 겁니까?
날개를 딱 만들었을 때 느낌이 왔지.
조, 조심하십시오, 선장님.
위로 밀, 밀, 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?
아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선장님, 앞부분이 깨질 것 같습니다. 앞에 있는 저한테 진동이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다고요, 지금.
빵! 오, 포 괜찮나?
오, 저 안 괜찮습니다. 앞에가 엄청 떨려요.
오, 난 괜찮네.
아니, 아니, 선장님만 괜찮잖아요.
음, 어,
어어, 어, 날개, 날개, 날개.
이럴 줄 알았다니까.
자, 여기는 아직 쉬워. 아직 쉬운 난이도야. 자, 다음은 음, 자, 나의 신들린 동전으로 자, 이거를 한 번 더,
자, 여기. 오, 다키 컨트롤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
한 번 더.
일부러 앞부분만 막 부시고 그런 거 아니죠?
아이, 포. 내가 포 없으면 어떡해. 선장이야.
맞네. <laughs> 선장님 소리 들으려면 날
혼자 있으면 선장이야.
육구 일, 육구 일.
잘 살려두라고.
오, 뭐야?
오, 여기 어디야? 처음 보는 거야.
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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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가지?
아까 그 우주선 녀석 둘 다 여기 걸려있어. <laughs> 그 녀석들, 그 녀석들 다 여기 있어. 그 이상한 녀석들 여기 다 있잖아.
포, 어쩔 수 없네. 어, 괜찮아. 안 받고 끝날 수 있겠다.
이 녀석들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선장님?
안 돼.
이 녀석들을 구해줘야.
그러면 포, 포를 잃어버린다고.
오, 조심, 조심. 아, 아, 선장님 날개 괜히 만들어가지고.
아니,
와, 날개만 계속 부딪히잖아요, 선장님.
날개가 없어졌기 때문에 포가 괜찮은 거라고.